오늘은 구정 지나고 그래서 느끼한 음식만 많이 먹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깔끔하면서 시원한 된장국을 한번 끓여볼 건데요. 소고기를 넣고 끓일 거예요. 요거는 양지머리거든요. 양지머리 갖고 국을 끓이면 가장 맛있어요. 이 우거지는요, 작년에 저희 김장 담을 때 삶아서 얼려놨던 건데요. 배추 우거지하고 무 우거지하고 같이 섞어서 이렇게 끓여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. 그래서 반반씩 섞어서 넣어놨어요. 꽁꽁 얼어 있잖아요. 그러면 뜨뜻한 물에 몇 번 씻어서 뜨거운 물에 30분 정도 담궈 놓으면 이게 다 풀어져요. 그래서 이렇게 녹거든요. 그러면 두세 번 헹궈서 사용하시면 돼요. 이 우거지와 양지머리 소고기 넣어서 맛있게 된장국 한번 끓여볼게요. 양지는요, 기름기가 너무 없는 것보다는요, 약간 기름기가 있는 게 맛있어요. 그래서 이쪽 부분 썰어서 할 거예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기름기가 이렇게 들어있죠. 이 부분으로 할 거예요. 조금 많아서 다는 안 넣을 거예요. 고기는 요 두 덩어리 정도만 넣을 거예요. 요 정도만 넣을게요. 요거는 뺄 거예요. 이렇게 썰어서 삶아줄 거예요. 이 고기는요, 핏물 빼겠다고 물에 담그시면 고기에 들어있는 맛있는 국물도 빠지기 때문에 굳이 물에 안 담그셔도 돼요. 그리고 싱싱한 고기는요, 거의 핏물이 별로 안 나와요. 그래서 그냥 하셔도 돼요. 이렇게 칙칙칙칙 소리가 나면요, 약불로 줄여서 15분간 삶을게요. 불은 너무 줄이시면 안 되고요. 요 정도 소리가 딱 날 정도로 줄이시면 돼요. 이제 불 끄고 10분간 뜸들일게요. 다 됐네요. 기름은 거의 다 걷었어요. 국자로 살살 걷으시면 이렇게 잘 걷어져요. 국물은 이렇게 체에 받쳐줄게요. 고기는 이렇게 건져주세요. 소고기는요, 언제든지 결을 끊어가면서 썰어주셔야 돼요. 그래야 고기가 부드럽고 맛있어요. 돼지고기는 상관이 없는데요. 소고기는 보시면요, 이렇게 결이 나 있죠. 이렇게 결이 나 있으면 이 결을 끊어주셔야 돼요. 그래야 부드럽고 맛있어요. 이렇게 끊어주셔야 돼요. 이렇게 끊어진 게 보이죠?
이렇게 결을 끊어가면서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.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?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결이 나 있죠? 요거를 끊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끊어주시면 썰어서 보면 이렇게 결이 끊긴 게 보여요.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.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. 홍청양고추는 데코로 쓰려고 넣는 거예요. 굳이 안 넣으셔도 돼요. 이렇게 조물조물 묻혀서 넣어야 우거지의 간도 배기고요. 국을 끓여놨을 때 맛있어요. 다 됐네요. 묻어있는 양념은 이렇게 물 500ml에 헹궈서 넣을게요. 이렇게 팔팔 끓으면요, 5분 정도 더 끓여줄게요. 이제 중불로 줄여서 10분간 더 끓여주세요. 이제는 센 불에 끓이다가 팔팔 끓으면 중불로 줄여서 끓여주세요. 고기와 채소를 넣고 15분간 끓여주시면 돼요. 간 한번 볼게요. 너무 맛있어요. 집집마다 다 간이 다르니까 싱거우시면 액젓으로 간을 맞춰주시면 돼요. 다 됐네요. 이렇게 끓여 드시면 정말 맛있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 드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릴게요.